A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어. <clears throat> 응? 자, 봐봐. 지금 무슨 관계인 것 같아? 이거 벤 다이어그램 해석하자면 A는 1, 3, 5 원소를 가진 집합이고 B는 1, 2, 3, 4, 5를 가지고 있는 집합인 거야.
B 안에 A가
이해되지? 근데 지금 집합 B 안에 A가 들어가 있네? 요런 관계에 있을 때 봐봐. 집합 A의 원소가 모두 집합 B에 다 들어가 있지. 이런 관계에 있을 때 A를 B의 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해. 일부분이잖아. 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해. 아까 전에 우리가 원소와 집합 사이의 관계는 어떤 걸로 표현했었어? 이렇게 생긴 거지. 원소하고 집합은 이렇게 생긴 거지. 그래서 아까 전에는 이렇게 했었어. 2가 집합 B의 원소입니다. 이런 식으로 했어. 이거는 집합과 원소 사이의 포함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근데 집합과 집합 사이에도 지금 포함 관계가 있잖아. 집합 B가 A를 포함하고 있지. 즉 집합 A가 B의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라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럴 때는 이렇게 나타내. 그래서 이거는 집합과 집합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저거 이거 잘 확인해봐. 이거는 원소와 집합 사이, 이건 집합과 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를 나타낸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이제 뭐 포함한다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이건 뭐 어려운 거 없어. 자, 그러면 또 하나가 있는데, 얘들아, 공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했잖아. 그치? 공집합도 모든 집합의 일부분이야. 없는 거잖아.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없어서 눈에 안 보이지만, 공집합 없는 애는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야. 모든 집합에. 그리고 또 우리가 같은 집합일 수도 있거든. 페이지 한번 101쪽에 보면 서로 같은 집합이라고 나와 있는데, 두 집합 A는 1, 2, 50, B는 X by X는 10의 약수지. 똑같잖아. 표현 방법은 달랐지만 결국에는 원소가 똑같지. 이해돼? 이런 애들을 서로 같다라고 얘기하고, 우리 같다는 이퀄 이렇게 하면 돼. 똑같아. 거기 중간에 읽어보면 이때 A와 B가 같은 집합이면 집합 A의 모든 원소는 집합 B에 속하고 집합 B의 모든 원소는 집합 A에 속하겠지. 왜냐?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집합 A는 B의 부분 집합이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집합 B도 A의 부분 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서로가 서로를 포함시켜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포함 관계 있을 때는 A와 B가 부분 집합이다라고 얘기하고, 두 집합 A, B가 같지 않을 때는 거기다가 X 해주면 되지. 집합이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됩니다.
일단은 오늘은 부분집합까지만 할 거거든. 진부분집합은 또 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부분집합 구하는 것까지만 해볼게요. 필수 예제로 가봐. 지금 진부분집합은 뺐어. 집합 A가 원소 1, 2, 3을 갖고 있대. 이걸 갖고 있는데 원소의 개수가 0개인 부분집합. 자, 얘들 봐봐. 얘가 원소 A가 이렇게, 아니 집합 A가 있어. 얘 부분집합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 뭐 얘만 갖고 있는 거 만들 수도 있고, 얘만 갖고 있는 거 만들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두 개 갖고 있는 것도 만들 수 있지. 이거를 부분집합 만드는 과정인데, 우리 아까 전에 그리고 내가 공집합은 누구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어? 모든 집합에 없는 거. 그래서 원소가 0개인 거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게 이거야. 공집합. 그럼 원소가 한 개인 거를 만든다. 1, 1만 있거나 2만 있거나 3만 있거나 이렇게 만들 수 있지, 부분집합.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소가 두 개인 거. 1, 2, 2, 3, 1, 3 이렇게 갖고 있을 수 있겠지. 원소가 또 그리고 몇 개? 세 개. 1, 2, 3 이렇게 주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래서 부분집합을 작성할 땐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게 얘야. 공집합. 얘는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된다고 했으니까 공집합부터 먼저 적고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런 식으로 적으면 잊어버리지 않아. 그 다음에 또 맨 마지막 거, 짝수를 포함하는 부분집합. 짝수를 포함하는? 2가 있을 수도 있고 2, 3이 있을 수도 있고 1, 2, 그 다음 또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이렇게 조건에 맞춰서도 부분집합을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집합의 포함 관계까지 볼 건데, 여기 이게 제일 문제 풀다 보면 많이 헷갈릴 건데, 볼까요? 자, 일단 얘들아 원소가 몇 개인지부터 파악을 해보자. 지금 얘 원소가 몇 개입니까?
네 개,
몇 개일까요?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일까요? 아니야.
하나, 둘, 이렇게 생긴 원소인 거야. 셋, 넷. 이렇게 생긴 거야. 어떻게 보면 헷갈리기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집합 표현할 때 이렇게 가로를 쳐서 표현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원소라고 생각 안 하고 막 헷갈린단 말이야. 왜 가로 안에 또 들어가 있지? 근데 단순하게 원소의 개수부터 파악하면 쉬워. 하나, 둘, 셋, 넷. 그냥 이렇게 생긴 거야. 얘가 이렇게 짝대기처럼 생겼듯이 얘도 그냥 이렇게 생긴 원소인 것 뿐이야. 알겠지? 헷갈리면 안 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읽어볼게요. 첫 번째 1번은 공집합을 얘기하고 있네. 공집합은 집합 A, 얘. 이거 뭐야? 부분 집합이란 뜻이지. 두 개짜리는 집합과 집합 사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공집합은 집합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대답해봐.
맞아요.
맞는 얘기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괜찮은 거야.
모든
그치? 자, 그리고 또 이걸 파악해야 돼. 이 삼지창은 우리 집합과
원소.
원소 사이의 포함관계를 나타낸다고 했어. 그럼 이런 원소가 A에 있는지 봐야겠지. 이렇게 생긴 게 있어 없어? 있잖아. 이렇게 생긴 거. 절대 헷갈리면 안 돼. 가로 있다고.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야. 이거는 보면 뭐냐면 이 두 개짜리는 누구와 누구 사이의 포함관계? 집합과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거잖아. 그럼 이게 원소가 아니라 집합이어야 된단 말이야. 이걸 그러면 이렇게 해석해야지. <clears throat> 0, 1을 원소로 가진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0하고 1을 원소로 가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되지? 왜? 이걸로 만들면 되잖아. 이걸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치. 일단 요거랑 요거는 다른 얘기인데 이거는 또 이거 두 개짜리 얘기했으니까 집합하고 집합 사이의 관계를 얘기해야 돼. 그치?
이자리가 없어요.
근데 1하고 2를 가진 집합이란 얘기잖아. 1하고 2를 원소로 가진 집합.
이가 없어요.
이거 좀 뭐가 이상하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말이 될까? 이게 말이 되게 바꿀 수 있거든? 이건 일단 이 표현은 틀렸는데.
짝대기, 짝대기, 짝대기 넣어서 원소로 바꿔요.
그렇지. 또 있어.
아, 이거 아니다.
또 있어. 하나 더. 봐봐. 얘는 1하고 2를 원소로 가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입니다잖아. 이거 말고 이렇게 해버리면 집합과 원소 사이의 포함관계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원소 갖고 있잖아, 얘가.
원소.
이렇게 해도 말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거 짝대기 안 바꾸고 말이 되는 방법은 이렇게 있잖아? 어떻게 해주면 될까, 여기서?
더해서
이렇게 쳐버리면 되지. 이렇게 쳐버리면 이렇게 생긴 원소를 가진 집합은 집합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되잖아. 이게 제일 헷갈려. 잘 봐봐 얘들아.
이거를 가지고.
아까 전에 여기 문제에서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이거 봐. 이게 헷갈린다니까 지금 봐봐. 선생님도 어렸을 때 헷갈렸어. 봐봐. 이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게 틀렸던 이유는 뭐야? 이거는 원소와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이기 때문이야. 짝대기 두 개짜리는. 근데 그럼 이 뜻은 이렇게 1하고 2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어떤 집합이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라는 뜻이잖아. 그치?
안 돼.
응?
잘
근데 이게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집합과 집합. 아, 이거 잘못 썼어. 원소 1하고 2를 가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안 되죠?
이가
안 되잖아. 1하고 2, 1은 원소가 있는데 2가 없어. 그래서 안 돼. 그래서 말이 되게끔 바꿔보면 얘가 이렇게 생긴 원소는 갖고 있거든. 그래서 1하고 2 이런, 1하고 2 요렇게 생긴 원소는 A의 원소입니다. 이건 말이 되잖아. 이렇게 생긴 애가 원소로 있으니까. 혹은 나는 집합으로 꼭 표현을 해야겠어. 나는 오기가 있어서. 그럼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된다 이거지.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생긴 원소를 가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이게 되잖아.
무슨 소리?
어? 알겠어요? 자, 그리고 또 헷갈리는 게 또 있어. 뭐가 있냐면 우리 아까 전에 봐봐. 공집합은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맞지? 이건 집합과 집합 사이니까 이건 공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를 괄호에 넣는 순간 얘는 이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긴 원소인 거야. 그치? 이거는 A의 부분 집합입니다. 돼, 안 돼? 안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원소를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 그치? 그래서 제일 많이 헷갈리는 부류가 아까 얘기한 요거랑 요거야. 집합. 다른 것들은 그렇게 많이 안 헷갈리지만 이게 헷갈릴 거야. 그래서 유제 4-11번은 같이 한번 볼게요. 이게 많이 헷갈릴 거야, 제일. 오늘 하는 것 중에 그나마 제일 헷갈리는 거. 여기 나오네, 공집합. 어쩔 수 없어. 깨졌어. 3번.
자, 내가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원소부터 몇 개인지 파악하라 그랬어. 자, 원소가 몇 개입니까?
세 개.
몇 개?
세 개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세 개야. 원소 세 개. 그럼 읽어보자. 이거는 원소와 집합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거지.
맞아요.
삼지창이니까. 요렇게 생긴 애는 A의 원소입니다. 야.
맞아요.
맞지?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오케이. 얘도 원소와 집합 사이의 관계야. 이렇게 생긴 원소는 A의 원소입니다. 있잖아. 이렇게. 4번은 이거는 집합과 집합 사이의 관계잖아.
아니.
3번은 어때? 봐봐.
맞아요.
봐봐, 잘.
아, 아, 맞아요, 맞아요.
1이라는 원소를 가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이 뜻이잖아.
맞아요.
요것만 갖고 있어도 되잖아. 오케이.
하나를
4번. 요거는 원소와 집합 사이의 관계잖아. 그러면 이렇게 생긴 원소는 A의 원소입니다.
없어요.
이거 안 되잖아. 이렇게 생긴 거 없잖아. 근데 이것도 말이 되게 바꿔줄 수 있지, 우리. 어떻게 하면?
짝대기 지우거나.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어때? 이때는 집합과 집합 사이의 관계니까 이렇게 생긴 원소를 두 개 가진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이 말은 되잖아. 이거 두 개 갖고 만들면 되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이거 틀렸고, 그 다음에 5번. 얘는 집합과 집합이네. 원소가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긴 거 두 개 가지고 있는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맞아.
맞지? 응. 그래서 요런 게 제일 많이 헷갈릴 거야. 문제 풀다 보면. 근데 한번 깨치고 나면 괜찮은데 이걸 잘 생각해야 돼. 이게 원소하고 집합을 얘기하는 건지 집합과 집합을 얘기하는 건지, 괄호가 있다고 해서 집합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이렇게 생긴 원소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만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앞에 유제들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유제 4-12까지 할 거거든? 이거 각각 노트에 풀어서 제출해 주세요.